여러분, 썸네일에 속아서 들어가 보신 적 있으시죠? 기사 제목에 낚여서 들어가 보신 적 있으시죠? 제가 얼마 전에 기사를 보다가 성병에 걸린 아이가 늘고 있다, 그걸 본 거예요.
올해 일본에서 매독 환자가 급증해서 만 명을 넘어서며 역대 최다를 기록한 가운데
미국에서 매독에 걸린 채 태어난 신생아 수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십 년 사이에 미국에서 한 뭐 열 배 이상 증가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 그게 뭐지? 하는 선천성 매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에서 선천성 매독이 점점 늘고 있다는 얘기는 이전에도 나왔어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 보고에 보면 지난 십 년 동안 뭐 다섯 배 증가했다 그랬거든요. 근데 이천이십삼 년 보고를 보니까 뭐 열한 배가 증가했다, 지난 십일 년 사이에. 그러면 사실 이, 삼 년 사이에 엄청나게 많이 증가한 거잖아요. 어, 그런 이유가 왜 그럴까 생각하면은 코로나 때문이 많아요. 그러니까 아니, 코로나에 걸렸다고 매독에 걸려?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코로나에 걸리니까 의사들이고 간호사들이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미국의 얘기예요. 의사들이고 간호사들이고 다 이제 코로나에 매달려 있죠. 그다음에 이제 중환자들한테 매달려 있죠. 그다음에 사람들은 어쨌든 직장에서 직장을 잃게 됐단 말이에요. 미국은 직장에서 잘리면 코로나 때문에 뭐 직장에서 layoff 되면은 의료보험이 없어져요. 그러면은 병원을 갈 돈이 없어. 그러니까 병원을 제대로 못 가게 되는 거고. 그래서 특히나 좀 저소득층, 뭐 빈곤층, 그다음에 의료계에서 좀 떨어진 쪽에서 그런 쪽 산모들한테서 선천성 매독이 훨씬 더 많이 나타나고 그러긴 했거든요. 어, 그리고 뭐 검사를 해야 되는 시기가 있는데 그 시기에 검사를 못 했거나 한 뭐 삼십 퍼센트 정도는 그 시기에 검사를 못 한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검사를 했는데 치료를 못 받은 거고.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해서 그 선천성 매독이 미국에서도 되게 많이 늘어났고 일본에서도 되게 많이 늘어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쿼런틴 베이비라고 해서 격리 기간 동안 집에만 있는데 할 일이 없잖아. 그러면 또 두 분이서 사랑을 나누실 때 피임이 제대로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피임약 같은 경우는 병원 가서 그냥 살 수가 있거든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그 피임약도 처방전을 받아서 약국에 제출하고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돈이 없을 수도 있고 직장이 없을 수도 있고 나가지도 못할 수도 있고, 그러면서 피임이 제대로 안 되면서 뭐 원치 않는 임신이 됐고 임신됐는지도 모르고 병원에는 못 가고, 그러니까 악순환이 그렇게 반복이 된 거죠. 그래서 많이 늘어난 걸로 보여요. 선천성 매독? 뭐 매독 그거 성병 아니야? 뭐 성병에 걸렸다고 애가 뭐 어떻게 되겠어? 그렇게 생각을 하겠죠. 뭐 아, 술 마셨는데 임신했는데 애만 괜찮더라. 내가 아는 언니 뭐 흡연하고 그랬는데 애 별 문제 없더라. 뭐 성병에 걸렸어? 뭐, 뭐 무슨 일 있겠어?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모든 성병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선천성 매독은 되게 문제가 많고 이제 되게 큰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병이에요.
그러니까 매독은 예전에 어, 컬럼버스가 컬럼버스가 <laughs> 미국 대륙을 가서 어, 거기에 있는 인디언들한테 옮겨와서 이제 뭐 유럽으로 옮겨왔다고 그러죠. 그래서 그때부터 막 계속 퍼지고 그랬는데 처음에는 이게 무슨 병인지도 모르고 이제 피부 발진도 나타나고 뭐 그런가 보다. 어, 그래서 이제 피부 발진을 숨기기 위해서 이제 뭐 중서 유럽이나 뭐 프랑스 그런 데서 화장, 남자들 화장하는 게 많이 발달했다는 그런 얘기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각종 우리가 아는 유명한 뭐 어, 정신적으로 그냥 갑자기 미치광이가 된 뭐 음악가들, 미술가들, 뭐 소설가들 보면은 사인이 보면 매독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어쨌든 뭐 남자들이고 여자들이고 어쨌든 성관계를 하니까 그래서 엄마가 애를 낳았어요. 애를 낳는데 처음엔 잘 몰라. 이게 무슨 병인지도 몰랐고, 그 다음에 아기를 낳고 어느 정도 지나고 났는데 애가 좀 제대로 안 커요. 피부가 그냥 피부 발진이 생기는 게 아니라 거기가 궤양처럼 이렇게 푹푹 파이는 어, 궤, 궤양이라고 하면 이렇게 그 달 표면에 있는 그 크레이터처럼 그렇게 막 생기는 게 있고, 그다음에 코가 그 골 형성이 제대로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골이 어, 코가 다 주저앉고 막 그렇게 되고, 어, 또 뼈 중에서 하나가 뭐가 있어요? 이빨이 있죠. 그러니까 신생아 때는 이빨이 안 나, 저기 치아가 없으니까 그때는 모르다가 아기가 크는데 치아가 나는데 치아가 약간 톱니바퀴 모양으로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너무나도 아기가 이상하게 크고 있죠. 그래서 옛날 중세 같으면은 이거를 얘는 악마다. 너는 악마를 낳았으니까 이 여자는 마녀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녀가 낳은 악마처럼 되니까 이제 엄마도 화형하고 뭐 애도 화형하고 막 그런 식으로 되던 게 이제 매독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치료법도 이제 알게 되고, 이제 일단 균이 뭔지 알게 됐는데 균은 아는데 어떻게 치료하는지 모르니까 뭐 수은으로 치료하기도 하고 뭐 말라리아 균을 투여하기도 하고 뭐 별별 뭐 이상한 치료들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 년대 넘어와서 이제 항생제 개발되고 페니실린이 나오면서 이제 매독을 치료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매독의 그런 역사 보면 약간 이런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선천성 매독이 옛날부터도 되게 문제였다. 그래서 아이가 이상하게 크는 거를 보고 이제 부모 때문에 생긴 건데 어, 애기들은 이게 무슨 죄예요? 그런 게 생겼었죠. 매독은 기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암만 기수가 있는 게 아니라 매독도 일 기, 이 기, 잠복기, 뭐 삼 기 이런 식으로 네 개로 나누는데, 일 기는 어쨌든 매독이 성병이잖아요. 성병인데 성관계 통해서 어쨌든 닿는 데 생겨요. 그러니까 손에 생길 수도 있고 성기 부분에 생길 수도 있고 항문 부분에 생길 수도 있고 구강이라든지 어쨌든 생기는 곳에 생겼다가 생기는데 조그만 궤양이 생기는데 별로 안 아파. 어, 이게 뭐지? 하다가 얼마 정도 지나고 나면 없어져요. 그게 이제 일기 매독은 이렇게 접촉되는 부위에 생기는 게 이제 일기 매독이고, 이제 조금 이게 괜찮아졌는데 한 몇 달 있다가 여기저기에 막 발진, 피부 발진이라서 이제 전신으로 퍼지는 시기예요. 그래서 피부 발진이 나타나는데 그때가 이제 이기 매독이 되는 거고. 그래서 어, 네이버에 이렇게 상담 보면은 저 피부에 뭐가 났는데 성병인가요? 피부에 뭐가 났는데 에이즈인가요? 피부에 뭐가 났는데 매독인가요? 그래서 사진을 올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옛날에는, 요즘에는 피부과 에스테틱, 뭐 비뇨기과, 남성의학과 있는데 예전에는 피부 비뇨기과라는 거 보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거를 같은 데서 많이 본 거예요. 매독 환자들이 많을 때는. 그래서 피부 비뇨기과라고 보고 비뇨기과 선생님들이 보면은 그래서 그런 매독 발진이라든지 그런 거에 관한 조회가 아주 깊으신 분들이, 그러니까 예전 선생님들은 그런데 이제 요즘에는 좀 많이 분리가 돼 있죠. 그래서 그게 일기 매독, 이기 매독이고 이제 전신으로 퍼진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잠복 매독은 증상이 하나도 없어요. 그 발진도 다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피 검사를 하면 매독이라고 나와요. 그때가 이제 잠복 매독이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이제 삼 기 매독으로 가는데 매독균이 뇌에도 가고요. 그러면 막 뇌에 어, 이상한 정신 착란 같은 걸 일으키기도 하고, 갑자기 뭐 이 멀쩡하던 사람이 약간 광기 어린 사람처럼 미친놈처럼 되는 막 그런 게 생기고, 심장에 가고 뭐 혈관에 영향을 주고 간에 영향을 주고 뼈에 영향을 주고, 그래서 전신 영향을 주는 게 이제 삼 기 매독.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나눠지게 돼요. 그래, 성병에 걸렸어. 엄마가 성병에 걸렸다 쳐. 그렇다고 아기가 다 문제가 되는 거야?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균이, 모든 균이 태반을 통과하는 건 아니거든요. 어, 우리 전에 여러 번 얘기했던 헤르페스 같은 경우는 헤르페스가 엄마가 걸렸어도 아기 날 때 엄마 산도에 이제 바이러스가 있으면 그러면 아기 눈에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아기가 헤르페스가 감염될 수 있다. 그러니까 겉에 병변이 있으면 섹션을 하고 어, 제왕절개를 하고 병변이 없으면 자연분만을 해도 된다라고 보거든요. 근데 매독은 임신 중에 태반을 넘어가요. 그래서 아기한테 감염을 일으키게 돼요. 그래서 제일 이제 처음에는 이제 아기 몸속에서 있을 때는 우리가 지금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모르는데 초음파를 보면은 아기가 이게 땡땡땡땡 불어 있어요. 미슐랭 타이어 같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기가 막 탱탱 불어 있는데 이게 수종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수종이라고 부르고 뭐 간도 비대해지고 아기가 점점 점점 이렇게 커지고, 그 다음에 태반을 침범하니까 태반은 점점 커지면서 그 다음에 제대로 기능을 못하게 되죠. 그러면 태반이 기능을 못하면 엄마한테서 오는 영양소가 아기한테 갈 수가 없잖아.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되겠어요? 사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사산의 원인의 한 삼분의 일, 뭐 내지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매독이 원인이었다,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아예 사산이 되는 경우도 있고, 이제 아기가 가지고 태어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엄마가 검사하고 치료하고. 대한민국 좋은 나라, 산모분들 산전검사 되게 저렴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료보험에서 산모분들이 본인 부담금이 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검사비가 십만 원이면은 일반 질환 같은 경우는 우리가 부담하는 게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삼, 사만 원 정도 내는 건데 산모분들은 십만 원이면 십 퍼센트만 내요. 그러니까 요즘에 워낙에나 이제 출산이 적고 그러기 때문에 본인 부담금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근데 임신 초기에 있는 종목 등에 반드시 들어가 있는 게 뭐 에이즈, 매독, 뭐, 뭐 혈액형 검사 뭐 이런 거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매독이 있는 이유가 그때 매독이 있는지 없는지 검사를 해서 엄마가 내가 매독이 없는, 내가 매독인지 몰랐어. 잠복 매독이다. 그냥 피검사만 나오는 거다. 그런 것도 살펴볼 수가 있는 거죠. 알아차릴 수가 있는 거예요. 매독은 어쨌든 산전 검사를 하는 게 중요한데요. 보통 피검사를 임신 초기에 검사를 한번 하고 임신 후반기에 한번 검사를 해요. 그래서 임신 초기에 우리 산전 뭐 혈액 검사, 임신 전 검사 할 때 보면 뭐 빈혈이 있는지 없는지, 간 기능, 뭐 신장 기능 어떤지, 내 혈액형이 뭔지. 근데 그 중에서 검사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매독, 에이즈, 비형 간염 같은 거, 아기한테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걸 검사를 하고요. 어, 그때 내가 매독인지 그동안 몰랐다. 그랬는데 피검사에서 매독이라고 나왔다. 그러면 그때 치료를 하면 되는 거고, 그러면은 아기한테 가는 걸 막는, 막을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임신 후반기에 대개는 검사를 하거든요. 그런 이제 매독 검사는 앞에 뒤에 두 번 하는데, 이제 아기 낳기 전에 뭐 출산하기 전에 빈혈이 있는지 없는지, 수술할 거면 다시 한번 또 혈액형 체크하고 중간에 또 병원이 바뀌었을 수도 있으니까 임신 초기랑 말기 그렇게 해서 한번 검사를 해가지고 매독인지 아닌지 보게 돼요. 근데 약간 고위험군이다. 어, 고위험군이라면 성병에 이환되었을 환경이 좀 높다. 예를 들어서 뭐 산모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 그렇진 않지만 해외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뭐 산모가 알코올 중독이다. 뭐 산모가 어쨌든 임신 중에도 뭐 마약에 쩔어 있고 술에 쩔어 있으면서 그냥 뭐 저기 안전하지 않은 성관계를 계속한다. 그러면 성병에 이환될 확률이 더 높아지거든요. 그러면 임신 중반기에도 한번 좀 검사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 어, 우리나라 지금 보험에서는 임신 초기, 임신 후기 뭐 그렇게 두 번 하고 있어요. 그때 중간에 검사를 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이제 태반을 넘어가는 시기가 일단 임신 초기에는 태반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넘어가고 말고 할 게 없어서 아주 임신 초기에 발견해서 치료를 하면 별 문제가 되진 않아요. 근데 보통 넘어가는 게 한 십육 주, 십팔 주에서부터 넘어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그때라도 빨리 치료하면은 그러면 괜찮아요. 근데 이제 제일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분만을 앞두고 얼마 안 됐을 때, 뭐 분만하기 전에 한 뭐 사 주밖에 안 남았다. 그러니까 삼십 주 이후에, 뭐 삼십오 주 이후에 검사했는데 발견했는데 그때 그게 일기 매독이다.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어, 엄마한테 약을 투여해도 태아한테 감염이 되는 거를 막을 수가 없고, 그 다음에 태아가 그때는 제일 좀 심하게 나타나고 그런 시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선천성 매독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거를 치료하는 게 중요한 건 아니고, 사실 산모들이 산전검사 받고 뭐 요즘에 보건소에서 무료로 해주는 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검사 받고 확인하고 있으면 치료하고 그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매독 치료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 페니실린. 음, 그거 약 한 가지밖에 없어요. 어, 그게 되게 아픈 주사를 이백사십만 유닛인데 한 해, 한 개당 백이십만 유닛이거든요. 그래서 큰 주사를 양쪽 엉덩이에 한 번씩 맞고 그렇게 하게 되고, 그 대개는 몇, 언제 감염이 되어 있는지 정확하게 모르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일 년 이상의 매독은 일주일 간격으로 세 번 주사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대개는 세 번 주사를 하고 그러고 나서는 이제 피검사 수치가 잘 떨어지는지 확인을 하게 돼요. 어, 근데 여러분 막 페니실린 알러지 그런 거 들어보셨, 페니실린 쇼크 막 그런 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어, 페니실린 맞고 그냥 뭐 정신 잃고 anaphylaxis 오고 막 그러는 게 사실 다른 항생제에 비해서 페니실린이 많거든요. 그래서 성인이 페니실린 알러지가 있으면 페니실린 대신 다른 약을 써요. 뭐 에리스로마이신이라는 약도 쓰고 뭐 테트라사이클린이라는 약도 쓰는데 이런 약들은 산모는 치료하는데 아기를 치료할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산모가 페니실린 알러지가 있으면 어쨌든 탈감작이라고 해가지고선 요거에 알러지가 없게끔 막 만들어서 어쨌든 치료를 해야 돼요. 에리스로마이신은 산모는 치료하는데 아기한테 가는 거를 막을 수 없고, 테트라사이클린은 어, 엄마는 치료하는데 태아한테는 또 기형을 유발할 수 있어요. 골격계 기형. 그래서 쓸 수 있는 약은 페니실린밖에 없고, 그다음에 아기가 태어나면 어, 아기가 정말 이제 매독에 감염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아기 피 검사하고, 뭐 아기가 만약에 피부 발진이 있으면은 피부 발진에서 또 조직 검사를 하고, 그래서 매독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아기도 치료하게 되면 이제 페니실린으로 치료하고. 음, 페니실린을 투여를 하면 어쨌든 이게 독한 약이 들어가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그 약간 태아 스트레스가 오는 반응이 나타나요. 그래서 뭐 자궁도 수축할 수 있고 태아 심박동도 좀 떨어지거나 그럴 수도 있고 뭐 산모도 열이 나고 그러긴 하는데, 대개 그런 거는 한 이십사 시간, 뭐 길면은 사십팔 시간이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 투여하고 나서는 이제 면밀하게 관찰하면서 그렇게 해서 보는 거죠. 아무리 아기가 뭐 신생아 매독이라고 하더라도, 신생아 매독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바로 치료를 하면은 대개는 이 년 정도 지나고 나면은 혈청 검사도 다 음성으로 떨어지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산모의 산전 검사, 그 다음에 조기 치료가 제일 중요합니다. 선천성 매독, 음, 얼마든지 예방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 좋은 나라. <laughs> 보건소에서도 검사 가능하고 산모분들도 되게 저렴한 가격으로 산전검사 받으실 수 있으니까 임신하면은 우왕좌왕 하지 마시고 반드시 매독 검사는 필수입니다. 전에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이제 산모랑 이제 남편이랑 같이 왔어요. 그래서 산전검사를 했는데 여자분이 매독이 나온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남편이 옆에 안, 아니, 그러니까 일단은 산모를 먼저 불렀지. 검사 결과를 설-, 상담을 해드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산모분 매독이라는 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 그래요? 선생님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너무 천진난만해 무슨 병인지 모르시는 거야. 아, 그게 무슨 병이에요? 그러니까 어 이제 요거는 아기한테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좀 큰 병원 가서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혹시 그러니까 이전에 매독인 거 아셨냐고. 그러니까 어, 난 저는 무슨 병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게 <laughs> 말씀을 천진난만하게 하셨어. 그리고 나서 이제 남편이 들어왔어요. 오빠 나 매독이래. 이렇게 얘기하는데 남편이 얼굴이 딱 굳는 거예요. 근데 내 생각에 어, 이게 화나서 굳는 게 아니라 뭐가 찔려서 굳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전에 걸렸다가 뭐 치료를 하고 그동안에는 사실 방치를 하고 가만히 있었는데 그게 이제 옮게 되거나 뭐 그랬던 분위기였어요. 어, 근데 만약에 매독이라고 그러면 거기서 막 버럭 화를 내거나, 왜냐면 성병에 네가 걸렸다는 거니까 화를 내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라 아, 그러면 어떻게 치료해야 됩니까? 뭐 주사 맞아야 됩니까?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그 남자분이 질문이 나오시더라고요.
우리나라도 환자들이 많은 편인가요?
우리나라도 이상하게 매독 환자가 숫자가 떨어지진 않아요. 숫자가 떨어지진 않고 우리나라에서 보고된 거는 몇 년 전에 있었는데 선천성 매독만, 선천성 매독만 봤을 때 이천이십일 년 논문이 한 오 년 사이에 오백오십 명이거든요. 근데 이게 시간 지나면 떨어져야 되는데 지나지가 않고 그냥 일정하게 유지가 된다는 거죠.
그 그거는 어쨌든 산전 검사나 이런 것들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않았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매독도 환자들도 떨어지지 않는다고. 스마트폰 때문에 매독이 더 많아졌어요.
거고요. 앱.
어, 맞아요. 어플. 그러니까 뭐, 야, 뭐, 무슨 소리야? 스마트폰으로 뭐 균이 없냐? 그런, 그게 아니라 스마트폰의 어플들이 있잖아요. 만남 어플들이. 만남 어플들을 인해서 어, 그냥 안전하지 않은 성관계, 좀 위험한 성관계들이 많아지면서 성병이 줄지 않는 거죠. 에이즈도 줄지 않고, 에이즈도 사실 전 세계 중에서 우리나라 젊은 남성들에서만 사실 빈도가 더 많이 늘어나요. 어플이 있고, 그러니까 매독도 아마 이제 뭐 다른 나라에서도 그러니까 스마트폰이 늘렸다? 이게, 이게 뭔 소리야? 근데 그게 어플 때문에 그런 게. 그다음에 페니실린이 품귀예요. 왜냐하면 자주 많이 안 쓰잖아요. 많이 안 써서 예를 들어서 내가 매독에 걸리면 이제, 이제 강남리즈 산부인과 와서 주사를 맞으면 좋은데 주사를 구할 수가 없어요. 희귀약품 거의 막 그래서 그거는 대학병원 감염내과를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거기 가서 치료를 받기가 싫은 거지. 어, 그런, 그런 장애도 있고, 아니면은 먹는 약으로 뭐 십사 일 그렇게 먹어보고 수치 떨어지는지 봅시다. 그러면 자기는 일단 대학병원 안 가고 여기서 치료하겠다고 뭐 그러기도 하고, 약간 대체약이 그래도 몇 년은 나오다가 요즘에는 사실 또 페니실린은 쟁여놨는데 매독 환자가 안 오면은 또 얼마 지나고 나면은 그걸 또 이제 다 폐기해야 되고 되니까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약을 꼭 필요한 약인데 구하기는 되게 힘들어요, 요새.
마지막 질문 하나만 더 드리겠습니다.
네네.
이게 아까 이제 한 세 번 정도 주차, 주사를 맞으면 된다라고 완치가 된다고 하셨는데 혹시나 뭐 이후에 이게 바이러스가 체내에 있다가 잠복해 있다가 다시 발현되거나 이런 경우는 아, 그럴 수도 있어요.
네네. 음. 음. 그럴 수 있죠. 어, 세 번 맞고, 어, 세 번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수치가 떨어지는지 봐야 돼요. 어, 수치가. 그러니까 매독은 혈액 검사로 하는데, 어, 그래서 일반 건강검진에서 하는 거는 매독 양성 나왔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매독입니다. 그런 게 아니라 매독 양성 나왔습니다. 정밀 검사를 받아 보셔야 됩니다. 그래요. 그래서 매독 그냥 양성 나오는 거는 뭐 내가 알러지가 있거나 뭐 자가 면역 질환이 있거나 바이러스 질환이 있거나 그럴 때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은 정말 매독인지 아닌지 정밀 검사를 해요. 그래서 정밀 검사에서 나오면 이제 그때 치료를 하는 거고, 주사 맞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역가라는 게 나오거든요. 일 대 일, 일 대 사, 일 대 팔, 일 대 십육 이런 식으로 이제 얼마나 이제 바이러스가 많고 그런 역가로 나오는데, 내가 처음에 일 대 육십사였다. 근데 주사 맞고 이제 한 달 뒤에 봤는데 일 대 팔로 떨어졌다. 그러면은 어 괜찮은데 어쨌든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또 한 삼 개월 뒤, 육 개월 뒤에 다시 한번 검사해서 그게 유지가 되는지 그렇게 봐야 되는데, 주사 한 번 맞고 그 다음에 환자가 안 와. 세 번 맞아야 되는데. 그러고 나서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그럼 그 사람은 이걸 가지고 나서는 그런 사람들이 성관계를 안 할 리가 없으니까 또 어디 가서 퍼뜨리고 그럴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되게 아이고 별거 아니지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사실 본인한테도 뭐 신경매독, 심장매독, 골매독 해가지고선 다 생길 수 있는 거네요. 자기한테도 문제를 일으키고, 결혼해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아기를 가졌을 때 아기한테도 문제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치료를 받으세요. <laughs> 제발.